여러분, 그 다음에 아주 큰, 아주 여러분들 좋아할 것 같은 그 시간이 왔습니다.
이벤트 혹시 그게 그게 맞나요?
바로 다시 보고 싶은 챌린지!
와!
네, 우리 멤버들이 선정한 각 멤버들의 최애 챌린지를 골라, 아니, 챌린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서 어, 각자 본인의 챌린지를 소개를 해주시면 음악이 나오니까요. 이번에는 새롭게 이서부터 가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서 씨 준비되셨죠?
알겠습니다. 네. 네, 물론입니다.
이거 이제 빼도 되나요?
응.
원영 씨?
원현 씨.
그 약간 잘못 골랐다는 생각을.
아까 연습하는 거 <laughs> 왜요, 왜요?
아까 아니야, 여기에 딱 잘 어울려.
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아니면 아니면 원영이 하기 전에 이서랑 나 먼저 할까?
아, 너무 좋아. 고마워.
아, 그래 그래.
그, 그것도 약간 귀엽지 않아가지고 이서랑
아, 그래 그래.
네.
제가 했던 옛날에,
네.
Like I do.
네, 완전 옛날에 했던 Like I Do 준비했는데요. 오랜만이에요.
Go.
Let's go, like I do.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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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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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에이.
자, 다음.
Let's go, let's go.
자, 원영이 let's go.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순간.
오늘 마라맛 간다, 마라맛.
부담스러워.
오늘 옷이랑 더 잘 어울려, 근데.
옷이랑은 잘 어울리는데
마라떡볶이 간다, 마라떡볶이.
다이브 카메라 준비.
분위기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어떡하지? 노래 조금만 크게 틀어주세요.
Let's go.
가자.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다이브.
잘한다.
아니, 이서가 너무 추파춥스를 들어버려가지고. 고마워요, 다이브. 덕분에 재밌었어요. 재밌었죠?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네, 저입니다. 네. 근데요, 다이브 제가 진짜 웃긴 게 뭐 하려고 생각했는데 쟤한테 멀쩡한 틱톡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 그 중에서 제가 잘 고르고 왔습니다.
네.
한번 볼래?
와, 네. 제 차례인데 저 <laughs> 어, 근데 그 고르기 전에 우리 팬매니저 언니가 제가 뮤뱅에서 찍었던 거 뭔지 아세요?
그거야? 내가 아까 그거 물어본 그거? 나 너무 좋아.
그 약간 그 골반 low rise 입고 췄던 거?
아,
그걸 추천해 주더라고.
그거 했어?
그, 아니? 그래서 안 고르기 잘했다고.
완전 정반, 정반대야, 정반대.
귀여운 거 했어?
정반대로 귀여운 걸 했습니다. 저는
어. 아.
안녕 자두 챌린지예요. 소리 많이 질러줘요, 다이브.
귀여워.
오늘부터 우리 친구하자. 안녕. 내 이름은 힘차게 달려 신나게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나 자두 진짜 좋아해.
아! 어, 다이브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좋다.
나 자두 좋아.
네, 저는요, 어, 되게 감성적인 거예요. 그, 첫눈 왔을 때 가을 언니랑 눈오리 만들면서 <laughs> 만들면서 챌린지를 했는데, 이제 가을 언니가 도우미, 도우미 언니 해줄 거예요.
가을 언니 뭐야, 오늘? 열일.
네, 갑니다.
저는요, 그냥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설명이 필요 없기 때문에.
뭐지?
나 뭔지 몰라.
나도.
뭘까? 노래 주세요.
마루 끙끙 마루 쫑정쫑정쫑 짧은 다리 바다닥 마루 폴짝 마루 딱딱 마루 꼴깍 쫑쫑쫑쫑쫑 언니를 따라가요 마루 깜짝.
다들 너무너무 잘했네요. 전 너무너무 잘했는걸요? 우리 아이브 칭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진이랑 딱 잘 어울려.
최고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브 칭찬해.
귀여워.
아, 네. 그리고 여러분, 챌린지까지 보셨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한 경품을 준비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경품을 얻으려면 우리도 뭔가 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핫뜨 챌린지를 찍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괜찮으실까요?
좋아요.
얼굴이 나와도 괜찮으실까요?
좋아해줘.
알겠어요?
뭐 안 된 사람 이렇게 가리면 되니까.
어, 진짜 괜찮아?
맞아, 이렇게 가려주세요.
가리고 해요, 가리고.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치마를 아니 의자를
원래 연습해보라고 했잖아요.
있잖아요.
했잖아요.
하트 하트 셔트 셔 셔빵 셔빵.
했잖아요.
여러분 단사 먼저 찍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자, 이제 챌린지 가봅시다.
가봅시다.
우리 노래 틀어요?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틀어주신대요.
아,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니네, 미안.
아니야.
Who is that girl? She's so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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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너무 잘하는데요?
Thank you. 너무 잘한다.
너무
아이돌가 진짜 마스터야, 이거.
그래도 너무 잘합니다. 역시.
역시 다이브구만.
자, 저희가 원하는 걸 얻었으니 <laughs> 여러분들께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
경품이 뭐냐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맞아요.
맞아.
폴라로이드인데 사인을 곁들인 폴라로이드. 그러면 저희 멤버들이 무대에서 번호를 추첨할 거예요. 일 번에서 삼백오십이 번까지 고르실 수 있고요. 자, 가을 언니.
제가 먼저 뽑을까요?
네, 나이 순으로 가시죠, 오늘.
좋습니다. 저는 왠지 모르게 이라는 숫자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십이 번!
오,
와, 축하해요.
카츠, 카츠. 카츠, 카츠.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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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그 다음, 저는요, 좀 뒤에 계신 분들이, 아, 아, 대충 뭐 이백 번대부터라고 생각하고, 아니, 아니. 좀 다운, 다운. 백오십 번부터. 오케이. 알았어, 내 맘대로 할 거야. 백팔십! 어, 백팔십 번으로 할게. <laughs>
아니 언니 아직 다 말 안 했는데.
그냥요? <laughs> 자, 그 다음, 리즈가 할까요?
자, 저는요. 네, 하나씩. 어, <laughs> 전 이백 번대로 가겠습니다.
이백이십이 번!
왜?
축하해요.
저는요. 몇 번까지 있다고 했죠?
삼백오십이 번.
삼백이십삼 번입니다.
축하해요.
three, two, three.
어, 예, pump it up.
오, let's get it. <laughs> 그 다음 원영이가 해주세요.
기니 pump it up. 기니 pump it up.
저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백!
누구 누구?
아니, 아직, 아직 다 말 안 했어. 저 세 자릿수예요.
<laughs> 이백.
<laughs> 이백이십칠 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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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와, 축하합니다.
누구예요?
누구십니까? 지금 손을 들지 않으면
없어요. 어, 없어요?
아, 저기 계신다, 저기 계신다.
있으시다, 있으시다. 어디? 어디 나도 보고 싶어.
아,
내가 뽑은 사람.
여기 밑에, 밑에 층.
다시 내리셨어.
어디?
One, two, three.
Three? 아, 축하드립니다.
Yes. 자, 막내 가실게요.
그러면 저는 조금 소원을 담아서 내일 일 위를 했으면 좋겠어서 일 번 뽑아보겠습니다.
오! 우와! 와우. 네, 여러분들 다 잘 챙겨가시고요. 마무리 인사 타임. <laughs> 이제 저희가 포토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일어서서 하시는 게 좋은가요, 여러분들? 네. 그래요. 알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 저희가 준비한 붕어빵, 호떡, 국화빵, 베이글 모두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멤버들이 다 좋아하는 걸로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잊지 말고 챙겨가시고요. 저희는 인사드릴까요? 저희는 지금까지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다이브 맛있는 거 다 챙겨가요. 안녕.
안녕. 잘 기니. 잘 가기니 고마워. 에이기니, 에이기니 안녕.